자, 예서 예기비 19번째 시간입니다. 예도 예에서 한의를 설명하겠습니다. 역입하고 기필 각도를 놓고 방향전환, 다시 한번 더 정리해서 운필합니다. 가다가 붓이 중봉이 안되면 다시 정리를 합니다. 그리고 가운데쯤 오면은 거기서부터 또 약간 아래로, 그리고 파책을 멈추어서 전, 절, 전, 절 해서 붓이 중봉이 되면은 수필을 합니다. 그렇게 되면은 위는 거의 수평이 나오고 밑면은 약간 이래 곡선의 형태가 됩니다. 위는 양획 플러스고 밑 아래는 음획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렇기에서 입구가 4개가 나오잖아요. 입구 4개를 어떻게 다르게 할 것인가 먼저 이렇게 생각하고 붓을 잡아야 됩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입구에서 첫 내려간 이 방향을 어떻게 4개를 다 다르게 할 것이냐. 옆으로 갈 때는 필압하고 속도, 또 내리꺾기 할 때도 획의 굵기와 속도, 마지막 획 할 때도 필압의 속도. 그래서 이 네 개를 전부 다 조금씩 다르게 한다. 그걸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 풍류악, 즐거울 낙, 좋아할 요 세 가지가 나오죠. 이 마지막 점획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점획은 늘 제가 말씀드립니다. 운필하고 여기서 방향전환하면서 붓을 모읍니다. 서서히. 그리고 수필해서 붓을 거둡니다. 그냥 쭉 이렇게 절대 하지 마세요. 점획은 더 천천히 해줘야 됩니다. 자, 갈지에서 <clears throat> 제가 파척은 하도 설명을 안 해도 되고요. 세 번째 왼쪽으로 가는 별획입니다. 기필하고 방향전환, 방향전환, 또다시 방향전환해서 붓이 중봉이 되면은 서서히 재필로 운필을 합니다. 이 우리가 손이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왼쪽으로 가는 획은 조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천천히 해줘야 됩니다. 소리음에서 횡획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입니다. 제가 횡획 많을 때 자꾸 변화의 말씀을 드리잖아요. 그래 왜냐하면은 예술은 같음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대원칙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횡획에 가는 방향, 속도 이런 걸 다 변화를 줘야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획은 6개 중에 제일 마지막 횡획은 위에 거보다 약간 더 강하게 써줘야 됩니다. 그래야 위에 있는 횡획을 다 밑에서 받치는 그 힘을 줘야 되거든요. 부적할 때 부자죠. 부에서 마지막 획 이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기필에서 운필 쭉 합니다. 여기서 전하면서 방향전환, 절하고 또 전하면서 방향전환, 또 전하면서 중봉으로 붓을 모아줍니다. 그래서 이 전절 전절을 여기서는 이런 획 할 때도 숨을 쉬지 않고 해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종자죠. 술잔 종자 횡획이 너무 많죠. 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여기도 하나, 둘, 셋. 이 변화 주려면 앞에 세금 횡획과 무골 중자 횡획이 서로가 같은 선상에 안 놓이도록 해줘야 됩니다. 조금씩 서로 어긋나게 해요. 그리고 이 점획 할 때는 최대한 천천히 해줘야 됩니다. 이 점획 할 때는 우리 몸의 체중을 다 실어줘야 됩니다.
경세경자에 이거 돌석에 나눈 왼쪽 획과 획은 서로가 조금 다르게 한다는 것을 염두에 둬야 됩니다. 마지막 그 돌석에서는 붓을 이렇게 해봉했습니다. 거두었거든요. 그 다음 이 파책도 운필에서 파책을 서서히 중봉으로 뺄 때 예기비의 파책은 다른 장천비, 사신비 파책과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그 예기비 파책의 특징을 보면은 완전히 여기서 좀 힘을 줍니다. 주고 방향전환, 또 방향전환, 또 방향전환 하면서 보면은 이 아랫부분은 꼭 칼로 자른 듯이 하는 게 많거든요. 그러한 특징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.